효소가 풍부한 채소에 대하여 총 두 편으로 나누어서 영상을 올리고 있으며 효소가 풍부한 채소 이 편 여섯 가지 채소에 대해 준비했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효소가 풍부한 채소 이 편 육. 숙주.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단백질은 체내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 흡수되는데 고기나 생선 등의 동물성 단백질은 분해하기 어렵고 분해 과정에서 생성된 노폐물은 혈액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숙주는 발아할 때 미리 단백질이 아미노산 분해되므로 소화 흡수가 용이하게 됩니다. 물만 주어도 잘 자라기 때문에 농약 걱정 없이 안심하고 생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칠. 부추. 부추나 파 등 향이 강한 채소에는 소화효소의 분해를 촉진시켜 함께 섭취하는 음식물의 영양소를 끄집어내 잘 흡수되도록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A, 비타민 비 원, 비 투, E, 칼슘 등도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오래된 혈액을 배출시키고 위를 따뜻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또 부추 특유의 향의 원인인 황화알릴은 비타민 비 원의 효력을 지속시켜 체력 회복 효과가 뛰어난데 양념 등으로 사용하면 특유의 향도 그리 거슬리지 않는다 합니다. 팔. 당근. 당근에는 양질의 카로틴이 풍부하고 프로테아제를 비롯한 많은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 생주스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의 카로틴 성분은 폐암, 췌장암을 축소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풍부한 비타민 성분은 점막의 저항력을 높여 눈의 피로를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당근은 부신피질 호르몬 분비도 활발하게 하므로 스트레스나 자율신경 실조증, 거친 피부 개선에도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야채와도 궁합이 좋아 주스로 만들어 마시기에 적합한 채소라고 합니다. 구. 양배추. 생양배추가 십이지장 궤양이나 위궤양 치료에 효과적인 식품이라는 것은 많은 연구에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항궤양 성분으로는 비타민 K나 U가 많이 알려져 있으나 그 외에도 아미노산의 일종인 글루타민 등 다수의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양배추의 아밀라아제, 포스포리파아제 외에도 많은 효소가 함유되어 생주스로 먹으면 소화관 내의 이물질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어 동물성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추천한다고 합니다. 십. 브로콜리. 양배추에서 개량된 유채과의 채소인 브로콜리에는 다른 어느 채소보다도 많은 항암물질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에는 카로틴, 엽록소뿐 아니라 뛰어난 항종양 효과를 가진 식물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카로틴은 세포를 보호하여 활성산소의 손실을 막고 효소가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엽록소에는 혈액을 정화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는데 단 녹황채소는 신체에 강하게 작용하므로 주스를 만들 때는 전체 재료의 사분의 일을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십일. 샐러리. 독특한 향이 특징인 샐러리는 예전부터 신경안정 작용이 있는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경계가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도와주고 신경안정 효과가 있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에게 특히 좋은 식품입니다.
샐러리는 칼륨 및 비타민 비원, 비투, 씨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위를 튼튼하게 하고 대장 기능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신경성 설사 등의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 에스오디를 비롯해 불필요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효소도 많고 메티오닌이라는 아미노산은 간 기능을 강화시켜 체내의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잎에 영양분이 많으므로 잎과 함께 주스로 섭취하면 자율신경, 내분비계의 균형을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어 불면증이나 갱년기 장애를 앓고 있는 분들께 특히 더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효소가 많은 채소 일 편과 이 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효소 가득한 채소를 곁들인 건강밥상 어떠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